경기도 고양시의 일산 동구 성석동의 준신축 빌라, 전용 면적 약 열네 평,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.
하나
혹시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구천십만 원 했습니다.
구천십만 원! 아, 그래, 잘 받았네.
저는 괜찮은 가격으로 받았다 생각합니다.
훌륭하게 받은 거예요. 아, 여기 잘 받으면 팔십도 받을 거예요. 천에 팔십. 그럼 진짜 백만 원이 될 수 있어. 근데 잘 받아야지. 근데 구천십만 원 낙찰 받은 거고, 요거는 이게 규제 전에 낙찰을 받긴 해서 대출도 규제 제약은 없긴 했는데, 그러면 혹시 대출은 얼마를 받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그쵸.
손해를 본다기보다 오히려 돈이 묶이는 분들을 더 직접적으로 많이 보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짧게는 몇 달일 수도 있는데 몇 년이 되고 십 년이 넘어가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는데, 거기에다 나는 돈을 넣는 게 더 도박이라는 생각까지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 월세 현금흐름 투자는 선생님 아까 운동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단기간에서는 성과가 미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, 얘 같은 경우는 한번 해놓으면 계속 쌓아나갈 수 있는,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, 특히 지금 부동산 규제 안에서도 할 수 있는 방향들이 굉장히 많은 대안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기존하고 조금만 지역을 다르게 보거나 집의 덩치를 다르게 보면 내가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.
네.
그리고 그게 시간이 지나가면 쌓아가는 개념이다 보니까 무너질 확률도 분명히 있겠지만 계속 누적해서 쌓아나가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는 미비했지만, 저 같은 경우도 십 년, 십삼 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느려 보였지만 어떤 방법보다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를 저는 선생님 또 좋아하는 이 경험, 경험적으로 느끼고 있다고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투자 안에서는 선생님은 상대적으로 경력은 좀 작으니까, 근데 선생님은 트레이닝 하는 데서도 약물을 쓰지 않는 게 느려 보였지만 아 이게 길게 봤더니 더 오래 가는구나를 느꼈다고 생각이 저는 드는 것 같네요.
좋은 경험이죠. 그럼요. 네, 그걸 만류를 할 수, 만류를 하는 것 자체는 사실, 아, 네, 알겠습니다.
전화 받아요?
감사합니다. 네, 저 다 됐다고 하는데.
다 됐어요? 한번 가봐요. 가보고 이제 들어가서 하죠. 그럼 지금 청소가 마침 딱 끝났다고 해서 장소를 우리 옮겨서 선생님 화려한 신축 빌라 들어와서 같이 얘기 이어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 아까 요 집을 우리 못 봤는데 이 집에 대해서 좀 얘기를 이어서 나누면, 요 집은 입주 청소를 마쳤다고 하니까 수리는 다 완료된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. 그러면 수리는 어떤 부분을 했는지, 우선 저 싱크대 아는 분 계셔가지고 거기서 후려쳐서 가격을 선생님이 팔뚝 내밀면서 깎아달라 하면은 안 깎아줄 사람이 있을까?
그러셨습니다.
지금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이 경매하는 데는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, <laughs> 명도할 때 또 특히 빛을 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
아. 아, 근데 제가 두 번 물건 명도가 직접적으로 대면을 다 안 하게 된, 안 하게 됐습니다.
그쵸.
네.
맞아요, 맞아요.
오히려 명도할 때 사람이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.
어.
협상을 하는 게 더 좋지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여기도 저렴하게 백오십만 원에 싱크대가 하신 거고, 또 장판은 안 건든 거고 도배만 한 거네요.
도배는 이제 아래집까지 제가 해줬어요. 왜냐면 누수가 있었어요.
아, 맞네.
인테리어 과정에서 작가님한테 문의도 구했던 거는 수리 순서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좀 받고 이제.
여기가 원래 점유자가 계시진 않았는데 이벤트가 있어서 짐은 두고 오랫동안 비워둔 집이었는데 이렇게 연락이 그래도 잘 돼서 짐을 처리하면서도 애로사항이 좀 있긴 했잖아요.
네네.
그것도 이따가 좀 자세히 여쭤보고, 돈을 쓴 거는
네네. 밑에 집까지 이렇게 도배하고 빈집으로 문이 열려져 있는 상태로 그대로 돼서 제가 낙찰을 받자마자 바로 연락이 오더라고요.
아, 그런 분들은 소식을 굉장히 빨리 아시더라고요.
그럼요, 그럼요. 이제.
밑에 층 잘 도배까지 해드린 거고, 또 말씀하신 게 요 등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직접 자재 사다가 달았다.
예, 예. 자재 사서 다 놨는데 근데 안 살 거 그랬어요. 왜 그러냐면 똑같더라고요. 인건비 또 다 올려서 받아서 오늘 결제 다 해야 되는데 말씀만 좀 잘 드려서 한번 얘기해보고.
어, 그래요.
예.
그런 협상은 또 누구보다 힘있게 잘 하시는 분으로 제가.
아닙니다. 저 되게 되게 겸손하게 운동하는 사람들 하면은 욕먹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또 한 게 입주 청소가 꽤 돈을 썼어요. 방금 마치고 가셨는데 마음에 들게 해주신 것 같긴 한데 입주 청소가 요새 엄청 비싸요.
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비싸게 받더라고요. 예.
그러니까 입주 청소는 항상 그래. 여기가 전용 면적이 한 열여덟 평 그 정도 되나?
십오 평 좀 십사 평대로.
아, 십오 평, 십사 평.
예.
와, 근데 잘 빠졌네 그래도.
구조는 제가 봤을 때 가장 이상적인 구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
어, 총 수리 비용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?
팔백 중반 정도는 쓴 것 같아요.
팔백 중반 정도?
예.
다른 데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은 돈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거 안에서는 이 연식에서는 그래도 조금 수리비가 들어간 편이 아닐까라고 생각도,
아, 아, 중개비를 포함을 했어요.
앞으로 들어갈 돈까지 계산을 해서
예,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들어갈 돈은 중개비 하나 남지 않았을까. 그러니까 뭐 직거래도 되지만 여기 너무 멀어서.
음 그러면 요 동네에서 요 정도 집 컨디션으로 내놓으면, 그리고 층도 좋은 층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기 주차장도 아까 편하고, 여기는 대중교통 타고 다니실 분들이 거주하는 동네는 아니다 보니까 주차장 여기도 좁은 데 되게 많거든.
그렇죠.
근데 이렇게 주차 공간도 여유 있으니까 세입자는 금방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저도 바라고 있습니다. <laughs>
이 영상이 올라갈 땐 선생님 이미 두 번째 월세를 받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작년에 목표했던 순월세 백만 원 두 채 해서 충분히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경기도 고양시의 일산 동구 성석동의 준신축 빌라, 전용 면적이 약 열네 평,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.
하나
혹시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구천십만 원 했습니다.
구천십만 원! 아, 그래, 잘 받았네.
저는 괜찮은 가격으로 받았다 생각해요.
훌륭하게 받은 거예요. 아, 여기 잘 받으면 팔십도 받을 거예요. 천에 팔십. 그럼 진짜 백만 원이 될 수 있어. 근데 잘 받아야지.
그쵸.
근데 무난하게는 한 칠십오.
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천에 팔십을 올려놓고 목표하는 거는 보증금은 오백 그게 조정을 해서 한 칠십오 정도 선에서 저희 목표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.
오, 그럼요. 지금까지 삶도 선생님이 생각한 대로 다 풀렸으니까 앞으로의 삶도 당연히 똑같이 선생님 생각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러면 구천십만 원 낙찰 받은 거고, 요거는 이게 규제 전에 낙찰을 받긴 해서 대출도 규제 제약은 없긴 했는데, 그러면 혹시 대출은 얼마를 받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딱 팔십 퍼센트 이렇게 받았습니다. 칠천이백.
칠천이백 낙찰가 대비 팔십 퍼센트로 계산한 대로 정확히 대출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
네.
그러면 요것도 이자를 몇 번 냈을 거잖아요. 요것도 똑같이 거치 없었던 거야?
그렇죠. 지금. 예.
원금하고 이자를 이미 몇 번 내셨을 것 같은데 얼마 정도 내는 거야? 아, 삼십사만 원.
삼십사만 후반, 네, 삼십오만 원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적어도 한 사십만 원 초중반은 수익금으로 갖고 갈 수 있는 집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생님이 대전에서 고향까지 자주 왔다 갔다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마음 먹기조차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결정을 생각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행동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선생님, 그러면 명도에 관해서.